안녕, 난 공주영이라고 해. 지금 비록 눈이 없지만 곧 눈을 넣을 거야. 안녕하세요, 기아입니다. 이번에 많은 분들이 신청해주신 연애혁명의 공주영을 한번 만들어봤어요. 이번에는 스딩이, 엠딩이? 그래도 저 그 명칭을 잘 모르는데 그 크기만큼 되게 크게 만들었어요. 손이 좀 까만, <laughs> 제 손이 좀 더러워요. 이렇게 만들었어요. 한번 바로 입혀보도록 할게요. 일단 주영이 눈의 제일 기본적인 원래 눈 한번.
지금 표정이 이상해졌어. <laughs> 가면 좀 더 꼽아봐야겠네. 됐다. 얘가 지금 되게 느낌도 공주영스러워요. 지금 포즈도 그렇고. 가발도 한번 같이 씌워볼게요. 다음엔 약간 신비한 느낌? 반짝거리는 눈도 한번 넣어볼게요. 이런 느낌? 이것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 오드아이를 한번 꼽아볼게요. 짠! 이런 느낌이에요. 이건 약간 보라 색깔 느낌이 나는 느낌인데 얘도 약간 신비로운 느낌이 나는 눈이에요. 그리고 얘는 은색깔 눈인데 은빛이 나요. 이 눈들은 전부 다 일반 구체관절 인형 만드는 원리로 만든 눈이에요.
자리미를 봤을 때 주영이 눈. 차딤 차딤. 주영이 옷으로 나이키를 한번 만들어봤어요. 한번 입혀볼게요. <coughs> 짠! 어떤가요? 예쁜가요? 차딤 차딤. 이거 그리고 이거 만들고 있으니까 갑자기 연애혁명이 또 보고 싶네요. <laughs> 이렇게 공주영 종이구관을 만들어 봤는데요. 연애혁명 종이구관을 신청해주신 분들 모두 모두 사랑해요.